과일의 왕 두리안은 망고나 수박, 파인애플처럼 언제나 눈에 띄는 과일은 아니므로 은근히 보일 듯 보이지 않는 과일이다. 치앙마이 대학교 야시장의 과일 노점에선 갈 때마다 종류가 달라져도 두리안이 올라와 있던 적은 없었는데 오늘 딱 놓여있는 것을 냉큼 집어 입구를 꽉 묶은 봉지를 받아 집으로 들고 온 날. 두리안 170바트, 한화로 약 6,298원. 뾰족하고 단단한 겉껍질을 벗겨 손질된 두리안은 그람을 재서 판매하기 때문에 보통 비닐 위에 가격이 적힌 스티커를 붙여놓거나 매직으로 표시를 해둔다. 한 입 떠서 입에 넣으면 혀로 으깨질 만큼 부드럽지만 분명 결이 느껴지는 과일이다. 하지만 잘 익기만 한다면 작은 요거트 스푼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만큼 연한 과육. 한 스푼의 부드러운 커스터드의 식감, 두 스푼의 탄산처럼 톡 쏘는 맛, 세 스푼의 고구마의 단맛, 네 스푼의 신선하고 알싸한 파향까지 차례로 느끼고 난 다음엔 이젠 우적우적 퍼먹을 차례. 망고는 씨앗과 과육이 정말 한 몸처럼 붙어 있어 크게 잘라내면 남은 부분이 아깝고 더 잘라내자니 잘 떨어지지도 않고 양손만 지저분해지기 일쑤라 나는 가격을 더 주고서라도 항상 깍두기처럼 잘린 망고만 사는데 두리안은 한 덩이를 열심히 파먹다 보면 안쪽에 반들반들한 갈색 씨앗이 과육과 깔끔하게 쏙 떨어지는 느낌이 참 좋다. 소소한 부분이지만 깔끔쟁이의 마음에 쏙 드는 점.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어놓고 두리안을 먹었으니 이젠 창문을 전부 열어 환기를 시킬 차례다. 톡 쏘는 향에 입과 코가 익숙해졌다고 하더라도 두리안을 먹을 때면 꼭 하는 일. 번외. 집과 가장 가까운 야시장의 과일 노점에서 두리안을 발견한 다음부턴 갈 때마다 기웃거려 봤지만 이날 이후 가판대에 두리안이 올라오는 일은 없었다고 한다.